자, 오늘은 제가 크리스에게 다녀오고 나서 크리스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나눠보려 합니다. 어, 우선 크리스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요, 셋업 대 피벗. 피벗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약간은 이런 구부정한 느낌, 즉 round shoulder 같은 느낌. 일단 크리스는 늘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약간 구부정한 느낌. 이 상태에서 축이 최대한 가운데 안에서 움직이게끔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왼팔이 멀리 쭉 와이드하게. 자, 그래서 큰 근육으로 다니는 느낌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. 이렇게 쭉 와이드한 느낌. 쭉. 근데 이 와이드한 느낌을 가질 때 틸트가 들어가지 않고 약간 구부정한 각이 유지가 되면서 쭉 와이드한 느낌으로 이렇게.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예요. 내려올 때 이 와이드한 느낌을 쭉 유지하면서 내려올 건데, 특히나 강조했던 건 이 왼팔과 이 무릎의 간격이 멀어야 된다. 한마디로 이렇게 구부리면서 올라가면 이 왼팔과 나의 무릎의 간격이 짧아지겠죠. 그래서 굉장히 이 느낌을 쭉 스트레치 되는 느낌을 많이 줘서 이런 대근육들이 꼬이게끔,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. 이 역시 아무래도 백스윙이 와이드하게 넓어야지만 다운스윙도 와이드하게 넓게 들어가기가 좋겠죠. 그래서 백스윙 때 왼팔이 쭉 스트레치 되면서 왼무릎과 간격이 최대한 멀리 벌어져서 이 등 근육이 쭉 센터 안에서 꼬이는 느낌으로 가고, 내려올 때는 살짝의 중심 이동, 중심 이동 이후에 회전이 되겠죠. 그 상태에서 클럽은 아래로 쏟아지고요. 맞고 나갈 때도 역시 헤드를 보내는 느낌이 아니라 바디로 로테이션이 되는 느낌. 크리스가 한 번씩 시범을 보여요. 시범을 보일 때 얼마만큼 스윙 크기로 치냐면 이만큼 스윙 크기로 치거든요. 공 앞에서 손을 털거나 뭔가 끌고 들어가거나 이렇게 안 하고, 왼팔의 간격이 몸에서 굉장히 넓게 들어가면서 팔로스루는 몸통으로 클럽을 데리고 오는 느낌으로 친다라는 거죠. 대근육은 사용하고 손목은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서. 이게 무슨 패턴이다? 조진형 패턴이다. 똑같다. 제가 생각하는 위대한 교습가는 한 가지입니다. 우승할 만한 사람은 우승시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어차피 그 친구는 우승할 친구니까. 근데 우승하지 못할 친구들을 이만큼 끌어올려서 우승을 시키는 교습가는 저는 위대한 교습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위대한 교습가가 하고 있는 패턴이 지금 이 패턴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패턴을 하면서 아, 이거 하다가 안 맞으면 다른 길로 한번 가볼까? 이런 생각 많이 드실 거예요. 그런 생각들 드시더라도 다시 되돌아오시자는 거죠. 어차피 나중에 이 길 걸을 거잖아요. 제가 연습 방향 두 가지를 제시를 할게요. 첫 번째, 지금처럼 크지 않은 스윙으로 릴리즈 안에서 큰 근육들로 클럽을 데리고 왔다가 큰 근육들로 클럽을 데리고 가면서 릴리즈 안 하는 느낌으로 스퀘어 느끼는 연습. 매우 중요한 연습입니다. 임팩트 존에서 손목에 컨트롤이 들어가지 않는 느낌을 굉장히 이거를 크리스도 중요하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동작이 나오면 이게 어떻게 공을 일관성 있게 치겠습니까? 이 구간은 넓게 가야 돼요. 와이드하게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백스윙 top에서 멈춰서 공을 치는 거예요. 자, 이 연습을 하게 되면 타이밍을 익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실제로 레슨을 할 때 이것도 많이 적용을 시키고요. 자, 연습을 할 때는 백스윙 top에서 처음부터 빠르게 치진 않아도 돼요. top에서 확실하게 멈추고 반동 주지 않고 샷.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백스윙 top에서 완전히 멈춰놓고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샷. 익숙해지면 백스윙 top에서 멈추지 않고 바로 샷. 이 두 가지 연습들 실제로 레슨할 때 굉장히 드릴로 많이 집어넣는 연습들입니다. 이것도 역시 제가 자주 했던 이야기죠. 저 이번에 진짜 돈 비싸게 주고 갔다 왔거든요. 이런 이야기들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왜? 중요하니까. 자, 그러면 어, 조프로 돈 아깝겠네? 아, 이렇게 어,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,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. 내가 올바른 길을 걷고 있고 여러분들도 잘 배우고 있다라는 거. 자, 핵심을 정해드리면 왼팔은 계속 몸에서 중심축에서 멀리 있는 느낌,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나, 그리고 팔로우 스루 때는 손을 내가 의도적으로 털어서 헤드를 팍 맞춰서 보내는 느낌이 아니라 몸으로 인해서 왼발 쪽으로 눌리고 그 눌린 걸 토대로 토크가 만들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클럽은 계속 늦어지면서 데리고 오는 느낌, 이런 느낌들을 계속 반복 숙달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엄청난 위치에 올라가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. 바디스윙 뭐 유행 지났다 뭐 이런 얘기 듣지 마시고요. 유행 지날 수가 없어요. 왜? 이게 맞으니까.